안녕하세요. 마피아 게임하려고 킨 PUUL입니다. 오케이, 다 모였고 그럼 바로 시작할게. 어, 나 마피아네. 마피아 한 명 또 누구야? 응, 잘해보자. 누구 죽일까? 오키. 아, 까비. 죽일 수 있었는데. 오, 의사. 우리 직공하자. 난 시민. 그럼 경찰은 김지성인 거야? 아, 딱 봐도 김지성 경찰이네. 그럼 일단 첫 번째 날은 자투하자. 지금 투표하면 찬성 반대로 못 죽일 수 있으니까 자투하고 밤에 죽여야지. 세리야. 김지성이 경찰이니까 김지성 죽이자. 아, 메롱나가 김지성 살렸나 보네. 망했다. 아, 진짜? 그럼 바로 투표 고고. 세리야, 미안하다. 아, 이제 어떡하지? 일단 메론나가 예상 못하는 시민을 죽여야겠다. 마피아가 누구인지?
그런데. 아, 들키겠다. 아, 아닌데? 아, 까비. 이길 수 있었는데. 그럼 나 이만 실시간 끈다.